아, 그,
예, 흑공에서 마이너스. 자, 시청자분들이 룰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장 아래 보면은 흑공되는 유저 한 명당 마이너스 이십 점이에요.
아, 저희, 저희가 표본이네요.
예.
이렇게
자, 이런 것도 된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네.
지금까지 이런 팀이 없었거든요. 자, 이십 점.
네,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네. 다음번에 데리고 가면 돼?
네가 대답하지 말고. 아, 야, 진주실 없애 차라리 그럴 거면. 진주실 없애. 아유.
다음번에 저기랑 말해 등지 조심해.
아, 진짜.
내 등 뒤에 거울이 있는데 어떻게 알았지? 음.
있잖아.
응.
체력 없어.
아,
아니, 아니요?
아이고.
아, 여기서, 음, 쓰면 안 된다고.
당장
엄마 아파.
여기서 쓰면 안 된다고.
왜 그래?
조금만 참아.
왜 그래?
자주 하는 얘기야.
우린 틀렸어.
너 왜 방구 안 터짐요?
아, 이번에 기록 잘 나올 수도 있어.
그래, 그래.
한 다섯 명 되면 돼.
그래, 그래.
다섯
아니, 나는 원투에 깨고 싶었어.
네, 방금 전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패턴이 너무 안 좋았죠.
업적은 나의 것.
내 업적이야.
제 업적입니다.
잠깐만. 나도 업적.
그거 D키 누르면은 D키 바로 부활돼. D키 눌러. D키. D.
알테.
어, 더블 아니었어?
감사합니다.
어, 뭐야, 업적이야?
어, 어, 나 업적 썼어, 세상에.
네, 축하드려요.
뭐야.
자, 그럼 포카스 준비되면 바로 시작해주세요.
어, 우리
찢어야 돼.
천 원 찍고 가.
천 원 찍어야 돼.
수리하세요, 수리.
아, 아까
천 원이 없네. 천 원지.
아니, 기록 잘 나올 거라니까, 이번에.
기공님이랑 역사님이랑 커플 아닙니다.
네.
제 건데요.
렌, 이리, 렌, 이리 와라. 이리 와라, 렌.
강력한 부정을 하시는데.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수청을 들라. 미안.
무슨 소리요, 이게. 이게 무슨 소리요.
거기서 렌, 이리 와.
아.
제일 징그러워.
이리 와, 렌. 내가 가고 있어.
야, 확실히 이게 문파 파티라서 그런지 지금까지 있던 파티보다는 분위기는
잠깐만, 저공이 없었잖아.
많이 쫓아간다.
좋네요.
너도 곧 걸을 거야. 알고 있어.
저 이런 사이 아닙니다.
저기요. 네, 걸었군, 역시.
저 이런 거 모릅니다.
옷 갈아입었어. 옷 갈아입었다고.
차였네.
잘했네. 갈아입어, 이제 나도.
좀, 준비해. 준비해.
자.
아니, 잠깐만요.
아니, 진짜 진정 좀 해, 진정 좀.
썸타입니다.
썸 타는 몸팔이잖아.
좋은 문파네.
음,
재밌다.
오세요. 네. 오실 분 오세요. 금강불개입니다.
오지 마세요. 인생 망합니다.
아니, 잠깐만. 그, 넌 나도 나를 좀 하는 말 같잖아.
문파네 그렇게 홍보하는 거야?
네, 마르게 인생 망했어요, 여러분.
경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나오진 않았네.
준비해, 준비. 준비하라고.
그만 봐, 좀.
됐어? 다.
깨피라.
된 것 같아.
안 됐는데?
안 됐대.
됐대, 됐대. 가자.
된 거야? 그래, 그래. 가자.
어.
잠깐만요.
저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대박.
왜?
이게 뭐야, 이거 뭐, 심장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도
당황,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야, 야, 이득이야, 이득.
지금 작한 머리 위에 청검, 청검이 떠 있었는데 카운트가 들어가더라고요.
레니 먼저 쳐서 이득.
물론 크게 문제될 건 없지만 초반에 장악까지 들어갔는데 저렇게 되면 어영자를 날렸다는 뜻이거든요.
야, 고마워.
아, 저 부분은 너무 아쉬운 딜량인데.
어, 자, 장악 없어?
왜?
장악,
장아 없으니까 명절 해야 되는 거 아니?
아, 씨.
장악 언제 했어?
아, 처음에 했잖아.
어제 뭐 하시는
자, 팀 호흡 하나도 안 맞죠?
아, 아, 여기가 안 돼.
자, 어차피 지금 여기 어, 딩굴 팀 같은 경우에는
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계속 때려,
클리어가 목적이에요.
예능하다 나온 거 아니잖아.
클리어가 목적.
계획대로.
예능하지 마.
네, 죄송합니다.
저기요, 아이씨.
야, 이것도 참.
지랄한다, 진짜. 아유.
아이씨.
자, 클리어가 목적. 그리고 방금 같은 저 원거리 패턴은 탱커가 늦게 들어가서 나온 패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탱커의 잘못이에요.
공, 공중 고양 배우셨나요?
아이씨.
원거리야?
자, 여기서 어, 지금 기구를 조금만 더 빨리 썼으면 방금 기공사분은 누웠었죠.
아, 원거리 넘어온 거 아닌데? 원거리 아닌데?
와, 아까보다 빠른 것 같은데?
아니, 아까는 빨랐는데 패턴이 안 넘어갔어.
아, 아, 그래?
전판보다는 시간상으로는 조금 더 빠른 것 같고 이대로 간다면 일 분
이거 그냥
잠깐만요.
오십 초 정도에 들어갈 수 있고 초기 팟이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 여유 있게.
아유!
자, 방금 합격이 한 개 들어가지 않았나요?
저기요? 아이고.
나 그런 게 없습니다.
맙소사. 아,
저도 그런
방금 그로기 한 개 들어갔고요.
누가 했는데 어찌됐어.
자, 여기서 또 마이너스 십 점의 감점이 있네요.
아, 잠깐만요.
아,
자, 그리고 소환사님 잠시 누우시고.
세상에.
아, 잠깐만요.
여기 깍꿍이 희망을 가져도 될 것
다시, 다시
저희 침착하게 눕혀합시다.
같아요. 오늘 패스팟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세상에.
라라라라.
아이고.
세상에.
라라라. 와샤!
다시, 다시.
예쁘게 모여봐. 예쁘게 모여봐.
야, 잠깐만. 이거 아니다.
주신데? 주신데? 주신데?
떴어.
아니, 참사 바꿔주고. 다 모여, 예쁘게. 예쁘게 모여.
세상에. 고양이, 고양이, 걸로 고양이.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고양이 안 죽을 텐데.
여기야, 여기. 어디가?
죽어야 다
자, 어디가?
아싸, 나 주시다.
아, 난 너네랑 같이 죽기 싫어.
근데 미친인 것 같아.
미시, 미시, 미시 해줘!
어디 가요?
미시 해줘!
세상에.
아유.
세상에. 아유.
자, 하지만 육 인이라도 죽지
미시 왜 안 해줘?
맙소사.
않죠?
아유.
어, 나 주지야, 주지. 나 주지 처음 받아봐. 와.
아, 아무도 졌어.
여러분, 고양이가 안 죽. 잠깐만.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고양이.
우린 망했어.
소환사의 희망 희생으로 부활은 안전하게 가능합니다.
죽을 수도 있다.
내 한가맹의 운명이 끝나가고 있어.
당신 운명 이미 끝났어.
괜찮아. 우리도 이제 마트, 마트 버프를 받는 거야.
운명이야.
우리도 이제
다 못 깰 것 같다.
아,
자, 클리어가 목적인데 클리어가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아니야, 막-
죽으면 돼요. 음.
명예 클리어 이런 거 없나요?
아, 처, 처음 거 뺀 걸로 하면 안 돼요?
명예 클리어 안 됩니다, 이거.
명예 클리어. 자, 우선은 뭐 마크트 버프 있으니까 잘해, 잘하실 거예요, 마크트 버프는.
공격력 올라가나요, 혹시?
잠깐만. 잠깐만, 이거 누구, 누구, 누구 마이크입니까?
누구겠어?
너?
아니, 평소에 없던 사람?
음.